안녕하세요. 마음안내자 박근정입니다. 유정은님의 마음보기 연습책 중에서 마음보기 연습 기초 7일 프로그램 Day 7입니다. Day 7은 기초훈련을 마무리하면서 내 몸과 마음, 생각을 좀 더 길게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10분 동안 해보겠습니다. 마음보기 자세를 잡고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3회 반복한 뒤 자연스러운 나의 호흡을 따라가며 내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몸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머릿속에 어떤 생각, 느낌, 감정이 올라오거나 외부에서 어떤 소리가 들려도 그냥 바라보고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어떤 생각은 텔레비전의 한 장면처럼 드라마를 만들어내며 어떤 생각은 정말로 중요하고 시급한 것 같아 지금 당장 따라가야 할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느낄 때 내 몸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우리는 머릿속에 드라마를 없애고 머리를 비우는 연습이 아니라 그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언제라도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명상은 생각을 지우거나 없애는 연습이 아닙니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차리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연습입니다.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돌아오세요.
이제 서서히 눈을 뜨고 나의 주의를 내가 있는 이 공간 전체, 내 몸 전체로 가져옵니다. 오늘 연습은 어땠나요? 우리는 지난 7일 동안 내 생각이 끊임없이 지나간다는 것을 바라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붙잡을지 말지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깨달음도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보기 연습 기초 7일 프로그램의 핵심입니다. 행복이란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편안하게 느끼는 상태라고 마음챙김 명상을 전 세계에 대중화시킨 존 카밧진 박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잠시라도 지금 이 순간에 나와 마주하세요. 감사합니다.